Church입니다. 네, 우리는 교회입니다. 라는 말씀을 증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과 나쁜 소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뭘 먼저 듣고 싶나요? 기쁜 소식 먼저 말해주겠습니다. 자, 기쁜 소식은 이 사진 한번 보시면 2019년 여름 수련회 사진입니다. 중고등부 연합수련회. 이때 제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실래요? <laughs> 어디 숨어 있을까요? 네, 지금과 머리 색깔이 좀 다른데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여기 있는데 이분께서 레전드를 썼어요. 레전드. 어떤 레전드? 설교가요, 1시간이 훌쩍 넘어가는 설교를 시전하셨습니다. 우리 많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참여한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을 텐데 다행으로 여기세요. 1시간이 넘는 설교를 수련회 때 보통 합니다. 그런데 우리 준이가 저한테 약속을 하래요. 자꾸 약속. 무슨 약속? 20분만 설교해 뭐 이런 약속을 저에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20분 정도만 설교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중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강도사님 20분이 넘어가는데 이런 친구들 채팅으로 DM을 마구마구 날리세요. 물론 제가 안 볼 겁니다. 아무튼 <laughs> 저기 압박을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설교를 빨리 끝내겠죠. 되게 좋은 소식이고요. 안 좋은 소식은 설교가 짧은 대신 공과가 길어요. <laughs> 그래서 수련회를 신청하고 공과책 있는 친구들은 공과를 좀 길게 해야 된다는 마음에 좀 단단한 마음가짐을 하시고, 공과책을 신청 안 한 친구들은 강도사님과 또 놀면 됩니다. 예배 끝나고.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말씀을 우리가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의 본문 배경 어디냐면요, 여기입니다. 바로 재판장이에요. 재판장. 오늘 아그리파 왕이 등장을 하고요, 바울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그리파 왕이 이 죄수 신분인 바울에게 야, 변론을 해봐라. 너 한번 변호할 기회 줄게, 변호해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변론을 쭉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26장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재판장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뭐 법원 이런 데 분위기랑 좀 달라요. 옛날 법원, 옛날에 지금 판결이기 때문에 어떤 분위기냐면 이 재판장이 가이사랴라는 곳에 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지금 바울이 변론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가이사랴 사진을 제가 2019년에 가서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예, 굉장히 날씨가 좋아 보여도 40도에 육박하는 날씨였어요. 6월 달에 제가 갔다 왔는데 인증샷도 찍었죠. 우리 바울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자, 아무튼 이 가이사랴 재판장에서 지금 바울이 변론을 하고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이 바울이요, 최소 이 재판을 받기 위해서 2년 이상 갇혀 있었어요. 2년 이상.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이미 바울은요, 우리가 2년 가까이 코로나로 집에 갇혀있고 자가격리하고 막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바울은 2년 내내 갇혀 있었어요. 굉장히 힘들었던 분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갇혀있고 왜 이렇게 재판을 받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는데 이 유대 지도자들이 바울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고발합니다. 바울을 죽여달라고 이렇게 신청하고 청원을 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대인들은 바울을 왜 이렇게 싫어할까? 바울이 진짜 나쁜 짓을 해서 그런 걸까? 첫 번째 질문이 있고요. 그럼 바울은 왜 굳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가서 이렇게 붙잡히게 되었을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요, 하나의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의 소식을 들어요. 어떤 소식을 듣냐면 예루살렘 성도들이요, 굉장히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어한다라는 소식을 들어요. 요즘 우리 한국 사회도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바울은 이런 소식을 듣고, 이제 바울은 원래 예루살렘에서 활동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지금 말로 하면 서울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방을 도는 사람이에요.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해서 그 교회가 세워진 성도들에게 우리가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자. 예루살렘은 이제 수도거든요. 이스라엘의 서울과 같은. 돕자라는 마음으로 이 헌금을 모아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져가는 중이었습니다. 마치 여러분 혹시 이거 받은 친구들 있어요? 선물? 예, 강도사님도 이 선물을 몇 명에게 전달을 해줬는데 한 친구가 이제 서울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강도사님이 서울에 이제 갔습니다. 서울에 차를 타고 가는데 굉장히 차가 막히고 굉장히 막 사고 난 현장을 그날 3건이나 보고 굉장히 막 찾아가는 게 힘들었지만 정말 그 친구가 얼마나 집에서 답답할까, 얼마나 외로워할까 이런 마음으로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가는 발걸음이 가볍더라고요. 바울도 이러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의 이방인 교회 성도들의 이 헌금을 모아가지고 가는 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요, 바울을 미워하는 유대인 지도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게 되면은 본인이 잡힐 걸 알고 있었어요. 잡힐 걸 알면서도 간 거거든요. 어떤 각오로 그렇게 간가 바울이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20장 24절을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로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계획과
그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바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증명하는 일을 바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여기지 아니하노라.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멋있죠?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일, 교회를 위해서는 나의 생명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내가 죽어도 좋다. 왜? 내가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그러니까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굉장히 멋있는 마인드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자, 그렇게 멋지게 갔지만 결과는 어때요? 갇혔죠. 결국 갇혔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결국 변론을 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보다 보면 이 재판장에서 약간 변호를 하고 변론을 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하는 느낌이 나요. 본문을 보다 보면 굉장히 좀 신앙적인 얘기를 막 합니다. 그러면 자기의 막 과거를 얘기하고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는지를 얘기를 해요. 우리가 바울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바울을 알아봅시다. 원래 바울은요, 이름이 바울이 아니에요. 사울이에요. 원래 사울. 그리고 바울은 이 유대 교육을 철저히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교 지도자들과 같이 이 지도자 교육, 굉장히 엘리트 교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로마 당시에 로마 시민권이 굉장히 얻기 어려웠거든요. 마치 지금 미국의 시민권처럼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인 이 바울이 무슨 일을 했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엄청 싫어했어요. 얼마나 싫어했냐? 일단 때렸습니다. 예, 나쁜 사람이었어요. <laughs> 굉장히 악질이었어요. 폭행. 자, 그 다음에 가둬요. 고발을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심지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일을 했던 사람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자기의 그 과거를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즘도 교회 싫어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인터넷 기사만 보더라도 악플들 많이 봐요, 안 봐요? 기독교에 대해서. 기사를 안 보나? 그 기사를 안 볼 수 있는 나이인데 악플들이 있습니다. 실제 생활 속에서 혹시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여러분한테 뭐라고 하는 친구 혹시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교회 다닌다고 막 손가락질하는 친구 혹시 있어요? 저는 있어요. 네, 저는 있거든요. 근데 교회 다닌다고 고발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바울은 이 안티 기독교, 이 기독교인을 싫어하는 사람 중에 원탑이었습니다. 고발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기 때문에 이 단연 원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이 원탑인 열정을 가지고 이 원정 출장을 떠나요. 원정 출장. 기독교인을 잡으러 타 지방으로 출장을 떠납니다. 자, 그 와중에 갑자기 빛이 쫙 바울에게 임합니다. 빛이 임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오늘 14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 손정아 선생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멋진 목소리, 예수님의 약간 부드러운 음성으로 한번 읽어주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네, 조금 더 근엄하게요.
사울아, 사울아, <laughs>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아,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이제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사실이 있습니다. 생각해 볼 사실. 주님께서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나를 박해하느냐. 근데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박해했어요? 아니면 정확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거든요. 자, 이 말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곧 교회인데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게 예수님을 박해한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반대로 얘기를 해볼게요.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은 어떤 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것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여러분들을 제가 사랑하는 일은 뭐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바울은 이 얘기를 듣고 반응이, 첫 번째 반응이 뭐냐면 이겁니다. 누구세요? <laughs> 근데 누구세요? 근데 님 누구신데 저한테 그런 말 하시는 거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누구세요란 말은 굉장히 자주 듣습니다. 어디서 자주 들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제가 한 번씩 하면요, 첫 마디가 뭐예요? 누구세요? <laughs> 번호를 저장 안 했단 말이죠. 그럼 강도사님이야? 그러면은 한 3초 말이 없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제 하더라고요. 굉장히 저는 이제 익숙한 그런 말이 이제 누구세요입니다. 여러분의 이 누구세요라는 말을 저는 개인적으로 저에게 말고 우리 주님께 던졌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이게 이 상황이 어리둥절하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당신 도대체 누구시길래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해야 될 질문이 뭐냐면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주님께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교회에 14년, 15년, 16년 다닌 친구도 있을 테니까 뭐 처음 다닌 친구들 있지만요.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바울이 물어봐요. 예수님 누구세요? 여러분, 바울 사도한테 뭐라고 대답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예, 한번 각자 대답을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자 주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죠. 한 번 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예, 여러분, 그러자 사도 바울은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의 변혁이 일어납니다. 이런 변화예요. 아니, 지금 이 음성을 들려주는 예수님은 분명 전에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것은 율법에 보니까 저주받은 사람이던데 지금 어떻게 나한테 말을 걸지? 물음표가 막 머릿속에 도는 거예요. 그러자 이 물음표가 느낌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아하! 이분은 저주를 받아서 죽으신 분이 아니다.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그런데 지금 나 같은 이 교회를 핍박하고 몹쓸 짓을 하고 있는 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저주를 담당하셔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시구나라는 느낌표로 가치관이 변하게 된 거예요. 그 사건이 바로 이 다메섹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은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그는요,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교회를 핍박하다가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이렇게 딱 만나고 나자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교회구나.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내가 존귀한 교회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제는 교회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붙잡힐 걸 알면서도 사랑을 전하고 헌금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서 애쓰는 사도 바울의 이유가 어디 있냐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자, <coughs> 굉장히 해피엔딩이죠. 해피엔딩인데요. 자, 이 얘기를 들은, 이게 지금 재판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교회에서 간증 집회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재판을 들은 사람의 반응이 뭐였을까요? 와, 너 되게 멋진 사람이구나 이랬을까요? 첫 번째 반응입니다. 너 미쳤냐? 이게 반응입니다. 이게 반응이에요. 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미쳤냐고 반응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반응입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26장 32절 여러분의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더라.
아멘. 고맙습니다. 굉장히 잘 읽어줬어요. 딱딱딱 맞아요. 자, 보세요. 이 사람 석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죄가 없는데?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가이사가 등장하죠. 가이사가 누구냐면 로마의 황제 이름입니다. 네로 카이사르. 당시 로마 황제 이름이죠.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무죄이지만 내가 풀려나기를 원했어요? 아니면은 계속 재판을 받기를 원했어요? 석방될 수 있었지만 석방되는 걸 원치 않고 상소했어요. 상소라는 것은 계속 재판받기를 요청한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질문. 바울은 왜 죄가 없는데 붙잡혔는데 풀려날 수 있는데 풀려나지 않고 가이사에게 상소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왜 그랬을까요? 선생님에게 질문하면 시험에 들겠죠? 대답을 못 하실 수 있으니까. 네, 그냥 각자 대답해 보세요. 자, 답을 알려드릴게요. 시간상. 답은 따라합니다. 로마로 가야 하기 때문에. 자, 수련의 주제가 여러분 뭡니까? 티를 제가 입고 왔거든요. 일어나면 이렇게 나와요. The way to Rome. 자, 근육질이죠? 헬스를 2달 했어요. The way to Rome. 로마로 가는 길이 주제입니다. 지금 로마로 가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재판을 계속 받아야겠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는요, 가장 강력한 국가였고 가장 부유한 국가였고 가장 막강한 힘을 가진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는 심지어 어떻게 이제 그 식민지를 지배했냐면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을 만들었어요. 황제가 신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섬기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신의 소리라는 그 의식을 계속 주입했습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이 로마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의 아들이 태어나면요, 엄청난 파티를 열어요. 왜 그래요? 이 아들이 계속 이 로마의 나라를 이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파티를 열고 이것을 기쁜 소식이다라고 해서 복음이라고 했어요. 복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복음이라는 단어가 원래는 이 로마 황제가 쓰던 그런 단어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교만하고 이 악랄한 로마 한가운데로 누구를 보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갔는데 뭘 들고 갑니까? 따라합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복음의 핵폭탄을 들고 그 로마라는 적진 속으로 들어가서 그 황제 앞에서 황제의 면전에 대고 자신이 신이라고 여기는 그 교만한 사람 앞에다 대고 바울은 계속해서 담대하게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라고 선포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풀려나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바울이 로마를 가게 됐고 그 로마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그 로마를 통해서 세계 선교가 이루어지고 그 놀라운 역사로 인해서 여러분들 로마가 카톨릭으로 국교로 하게 되고 그 카톨릭을 통해서 개신교가 나오게 되고 우리가 지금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실하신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 적용점으로 붙잡고 가야 될 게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말씀을 주님께서 하신 말씀 제가 읽을게요. 사도행전 23장 말씀이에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로마까지 가는 이유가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로 간 바울의 심정을 담아서 제가 여러분들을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나요? 예수님은 누구신지 아까 질문을 드렸죠. 이번에 이렇게 물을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구원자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실제 역사 가운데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요한계시록 3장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목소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더불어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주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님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위해 죽었고 나를 믿기만 하면 죄를 사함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음성을요, 듣고 문을 열어야 됩니다. 마음의 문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도 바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미워했던 자에서 교회를 사랑하게 된 자처럼 여러분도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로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나 그럼 예수님 지금 믿고 있는데요, 이미? 네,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은 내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오늘 말씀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이 문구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시작! We are the church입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요, 건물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나 오늘 교회 못 갔는데. 교회 못 왔죠. 건물적인 교회 못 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린 교회로서 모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학교, 뭐 직장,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왜요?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아직도 교회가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교회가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이 세상은요 굉장히 부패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담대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면요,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요 소망을 찾게 되고 정화될 것이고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는 교회이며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해야 되는 그런 교회로서의 사명을 부여받았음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